그리고 밑이 1보다 작네? 그러면 최대값 최소값 구할 때는 반대지. 밑이 1보다 작으니까 여기가 최대가 될수록 전체는 최소가 되고 얘 값이 최소일수록 전체는 최대가 되는 거지. 반대지, 그치? 근데 여기 x제곱 앞에 마이너스니까 얘는 위로 볼록이잖아. 위로 이렇게 볼록이야. 그럼 꼭지점 찾자. 괜찮아. 이씨, 안 없어져. 자, 꼭지점 완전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6을 빼놓고 완전 제곱 하려면 반의 제곱 있으니까 플러스 4. 없던 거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4. 마이너스 2 곱하면서 나가면 플러스 4. 얘는 x 요거의 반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. 그럼 얘는 x 값이 뭐일 때? 2일 때 마이너스 2가 되겠네. 이거 왜 안 없어져? 됐어. 됐어. 근데 지금 x 보면 어디야? 0부터 3까지 이렇게. 그러면 요 범위 안에서 최대값은 언제야? X가 2일 때 마이너스 2지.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2를 넣죠. 그럼 2분의 1에 마이너스 2 넣으면,
4, 4.
그치, 여기 마이너스 2, 아니죠. x에 2를 넣었을 때 여기 값이 마이너스 2가 된 거지, 그치? 그래서 4.
네.
4. 이게 최소값이야. 그 다음에 최대값은 2를 기준으로 얘는 한 칸 떨어져 있고 얘는 두 칸 떨어져 있잖아. 그럼 0 넣었을 때가 요 지수는 최소고 그럼 전체적으로는 최대가 되는 거야. 그럼 이제 0 넣자. 0 넣으면 요거 요거 없어지고 마이너스 6이 되겠다. 2분의 1의 마이너스 6승은 2의 마이너스 2한테 주면 2의 6승이 되니까 64. 그치? 그래서 최대값?